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30일 금요일 오후 6시 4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매일 시장 상황에 맞춰서 단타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고, 요즘 같은 박스권 횡보장에서 단타로 발라먹기 정말 쉽기 때문에 길게 들고 가실 필요 없습니다. 보시면 폴리메스 이날 297원에 추천을 드렸고, 바로 오후에 체크해드린 저항 구간까지 슈팅이 나오면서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챙겨드리고 있으니 위에 번호로 숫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문자 보내주실 때 종목 이름까지 적어주시면 보다 빠르게 매수, 매도, 손절 가격 받아보실 수 있고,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 150분가량 계셨는데 오늘 160명 이상 들어와 계시고, 저희가 정원을 250에서 300분까지만 받을 예정이라 보시는 것처럼 단타코인 타점을 원하시거나 역대급 수익률을 목표로 진입 준비 중인 대형 호재코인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빠르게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메타디움 오늘 보실 건데, 최근에 50원 라인을 계속해서 터치를 해주는 모습이고, 저점이 올라가면서 삼각수렴 패턴을 생각해 보실 수 있고, 하락 추세선 돌파를 하면서 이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상승 추세를 그리며 가격대를 올리거나 한 번에 큰 슈팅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패턴을 잘 알아두셔야 하는데, 여기를 보시면 똑같이 저항 구간을 계속 터치하면서 상승 추세를 그리다 슈팅이 나온 거 보이실 텐데, 지금은 파동이 작지만 여기도 W자 패턴을 그리고 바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좋은 가격대에 잡아두시면 50원 후반이나 전고점 68원까지 수익 구간으로 잡아두시고 손절 라인 또한 짧게 잡을 수 있어서 가성비 좋은 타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비트코인 월봉 마감과 선물 만기일 그리고 미국 소비지출 물가지수 PCE 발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폭으로 인한 눌림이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영상 보시고 바로 진입하시기보단 여기서 살짝 눌렸을 때 분할 매수로 잡아주시면 리스크도 줄일 수 있고 보다 큰 수익을 챙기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 흐름에 맞는 정확한 메타디움 신규 진입 가격이나 2차 매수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숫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주시면 장중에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 기사를 보시면 올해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 경제 효과는 23조 원에 이를 것으로 본다는 내용인데, 최근에 칠리즈, 알고랜드, 크로노스 이런 종목들 급등 나온 거 보셨을 텐데, 자, 바로 이 종목들은 스포츠 관련 토큰들입니다. 칠리즈 같은 경우 유명 축구 구단과 협업을 통해 선발대로 강력한 상승이 나왔고, 자, 이 뒤를 따라 알고랜드, 크로노스 역시 월드컵 공식 후원 플랫폼으로 채택이 되면서 상승해준 모습이고, 자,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는 아직 주목을 받지 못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전세계 유명 축구 구단과 계약 체결이 되어 있고, 이 선수들을 상대로 NFT 판권 계약을 통한 엄청난 파급력을 보여줄 코인으로 이미 출발한 칠리즈, 알고랜드 같은 종목들보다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이 종목을 좋은 가격에 들고 가신다면 올 연말 반등장과 함께 월드컵 호재 시너지로 500%, 1000% 수익을 챙겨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년 NFT 메타 코인으로 샌드박스, 보라코인, 디센트럴랜드 이런 종목들이 700에서 1000% 가까이 급등하신 거 다들 아실 텐데, 이번 메타는 확실히 카타르 월드컵 수혜 종목들이고 지금부터 들고 가셔야 바닥가게에서 머리 끝까지 발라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며, 말씀드린 이 종목 또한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경제적 자유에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